사랑합니다. 이투스 사회탐구 강사 이도입니다. 뽀글이들 안녕. 구월 모의평가 세계지리 총평입니다. 오늘 이 시험이 어땠는지, 평가원이 어떠한 계시를 주셨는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까지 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I am 이도예요. I am? 난 이도예요. 난이도 이 시험이 어땠는지, 얼마나 어려웠는지 보도록 할게. 자, 얘들아, 우리 육모 총평에서도 얘기했다시피 등급 컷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일 등급을 기준으로 해서 일 등급 컷이 오십 점에서 사십팔 점이었으면 와우, 이 시험은 평이했구나라는 거고요. 그리고 사십오 점 밑으로 사십오, 사십사, 사십삼으로 떨어지면 와, 진짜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험 구월 모의평가 세계지리는 과연 나단 어떨까요? 자, 원점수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 거고요. 참고로 평가원에서 원점수 등급 컷을 알려주진 않아. 공식적인 그런 자료는 아니야. 근데 도쌤의 노하우와 그리고 각종 사이트들이 어떻게 어, 예측을 하고 있는지를 얘기를 해보자면 일 등급이 사십칠 점 정도로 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삼 점짜리 하나 정도는 까여도 일 등급이 된다라는 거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십팔과 사십오 사이에 있어서 이 정도면은 난이도 중 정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무난무난했다 정도 얘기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이제 평가원 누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계시를 주셨는지 주요 문항 정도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 자, 자연지리랑 지역지리 얘기를 할 텐데요. 자연지리에서 칠 번의 지형도 어려웠을 거야. 왜? 빙하지형을 지형도로 주는 경우가 잘 없었는데 지형도가 나타났다라는 거. 자, 그리고 십구 번의 이 경로 문제, 요거가 엄청 어려웠고 시간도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기후 베이스예요. 기후 베이스인데 점이 많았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어. 자, 그리고 지역지리에서는 어, 이런 문제 어, 선생님 좀 곤란해요 <laughs> 라고 하는 뽀글이들이 있더라고. 구 번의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 지도 없이 뭐 국경선이라든가 내륙이라든가 이런 거를 물어보는 유형인데 특히 아프리카에서 조금 더 체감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왜? 아프리카의 나라도 많은데 좀 생소한 나라도 많기 때문이었지. 자, 그리고 십일 번의 오세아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 인문지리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쌤은 좀 지역지리적 쪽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세아니아가 이제 태평양, 아시아 태평양 쪽으로 어떻게 무역을 하는지 과거랑 현재를 변화하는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지역지리적인 지식이 없으면은 풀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해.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해? 요거잖아. 자, 첫 번째, 이거는 그냥 무조건이야. 평가원 기출을 반복하자라는 건데 평가원 기출 쌤이 제일 중요한 건 올해 육모, 구모야. 그리고 그걸로 수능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작년 것도 중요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최근에 이걸 뭐 이 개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일 개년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모르겠지만 최근 이 개년만 계속 돌린다? 아, 그거는 비추천이야. 한 오 개년까지는 가볍게 돌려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기후 전 포인트인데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런 경로 문제 같은 거 있잖아.
그것뿐만 아니고 기후 문제가 다양하게 나오는데 결국에 웬만하면 점이거든요. 지도에 점 찍어놓고 그게 뭐야? 에이에프야, 에이더블유야, 에이엠이야, 비더블유야, B 뭐, 뭐 있잖아. 비에스야. 아니면 C면 씨에프에이야, 씨에프비야, 씨더블유야, 아니면 씨에스야. D면은 디에프야, 디더블유야, E면은 이티야, 이에프야. 이거밖에 없어 얘들아. 이거를 맞추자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후 점 포인트를 제대로 알아야 되고, 백지도라든가 점지도, 백지도에다 쌤이 점만 찍어놓은 거 있잖아. 우리 도깨비 쌤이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는 거, 그게 결국에 근본이다라는 거. 오케이. 자, 그리고요, 지역지리에서 이제 지도 없는 유형에 대해서 쌤이 작년부터 정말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냥 그게 이제는 레귤러하게 평균적으로 계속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를 강화하려면요, 백지도, 백지도, 백지도야. 근데 그 백지도 혼자 연습해? 여러분 눈물 콧물 흘리면서 연습해? 음, 쌤은 그렇게 두지 않는다. 항상 시켜주죠. 이도씨의 개념에 쌤이 백지도 연습 넣어놨잖아. 그리고 그 백지도 연습을 하기 위한 자료까지도 이도씨의 개념 강의의 자료로 달아놨잖아. 그거를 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점지도 도깨비에서 백지도 이도씨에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쌤이 이 뽀글이들한테 주는 선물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해왔는데, 어, 이제 요거 구월 모의고사 해설이랑 총평이 올라가면요, 그 뒤로 뭐가 올라와? 통계랑 파이널 모의고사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까지 쫀쫀하게, 그리고 마지막까지 끓여보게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백도씨까지 뽀글뽀글 성적 올려서 모두 다 대학에 잘 가시고요. 제발 나가주시고요. <laughs> 농담이고 우리는 이제 남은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 모두 구월 모의고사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바이바이.